택배요!
뭐야, 뭐가 왔어? 사장님, 이거 택배 왔는데?
야, 가만히 냅둬. 열어보지 말고. 네, 어서오세요. 코카콜라 만물상 사장 코카콜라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원래는 저 혼자 운영하던 코카콜라 만물상에 아주 잘생긴 인재가 한 명 들어왔습니다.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코카콜라 만물상 직원 칠성 사다입니다.
성이 칠성인 거죠?
네, 성은 칠성, 이름이 사다.
칠성사다?
예.
아, 좀 조심해야겠네요, 저 입장에서는. <laughs> 그죠?
그지?
네, 제가 또 협찬을 하나 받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코카콜라 만물상을 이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네.
뭘까요? 이거 코카콜라가 지난번에도 리뷰를 한 적이 있지만 마사지건을 다른 브랜드 마사지건을 한번 받아왔습니다. 마사지건 그때는 없었죠? 사용 안 해봤죠?
맞췄지.
써보고 싶었죠?
갖고 싶었지, 이제 나는.
갖고 싶었어요?
<laughs> 갖고 싶어.
아.
뭐라고?
네, 마사지건 코카콜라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딱 속을 한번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 비싸 보이죠?
오, 비싸 보이네.
네. 이 제품은 바디픽셀이라는 회사의 마사지건입니다. 머슬건이라고 되어 있지만 마사지건으로 설명드리는 게 여러분들 더 쉬울 것 같아요. 설명서는 우리 직원이 읽을 거고, 이렇게 열면 이렇게 봉다리에 본체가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 일단 충전기가 이렇게 있고요. 마사지 헤드가 총 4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총 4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총 8가지던데?
아, 그건 추가 구성품 돈 더 내야 돼. 자, 이제 설명서를 보고 코카콜라가 아는 선에서 사용 설명법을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 뭔 개소리야!
사용 설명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헤드.
직원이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로 설명드릴게요.
오케이.
이동.
자.
아우, 넓어. 어우. 예, 우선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아래에서 버튼 키는 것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기 버튼 키는 데가 여기 있고, 여기서 ON으로 바뀌면,
네. ON으로 켜면 들어야지. 초록색 불빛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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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이 초록색 불빛이 배터리 잔량이 10% 이상일 때는 초록색 불빛, 10% 이하일 때는 빨간색 불빛이기 때문에 빨간색이 띄면 여러분들이 빠르게 충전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숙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면 보여주세요.
아, 이렇게?
옆면 보시면 여기 검은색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네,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네. 지금 저는 기본 구성품이기 때문에 따로 충전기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12만 9천원짜리 풀 구성품을 사시면 이 손잡이만 따로 빼서 배터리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안 빠지네.
안돼, 안 빠져, 안 빠져.
진짜 안 빠지네.
네. 제가 집에서 해봤는데 고장날까봐 못 보겠어요. 근데 빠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빠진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동하는 법, 뒤통수 보시면 여긴 터치패드예요.
아, 여기 뒤쪽.
보시죠?
아, 여기.
네, 플러스 마이너스, 가운데는 키는 버튼이 on off 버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이 강도가 20까지 있대요. 1부터. 그냥 한번 켜봐요.
한번 켜봐도 돼요?
1.
이 소리를 한번 들려줘야겠어.
ASMR?
응.
아니, 내 얼굴 가리잖아. 내 얼굴 가리죠. 최대까지 한번 올려보세요.
아, 손이 떨려.
손이 떨리죠? 몇이에요 지금?
20.
20. 이제 꺼보세요. 네. 나와야지. 내가 나와야지. 네. 이리로 와요.
야, 이거 좋네.
좋죠. 일단은 한번 가장 대표적인 라운드 한번 제가 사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어디 해줄까요?
라운드는 역시 등이지.
등? 어때요? 여기 어때요? <laughs> 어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제 등에다 한번 시연을 해볼 건데 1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우, 1은 좀 약해.
시원하세요? 1 약이에요? 그러면 10으로 바로 갑니다.
어우, 진짜 시원하다, 근데.
10 시원해요? 이제 15.
아니, 15까지도 괜찮아.
아, 그래요? 그래요? 20.
야, 20 진짜 척추 부러질 것 같아. 진짜 개 아파.
오케이. 네, round ball 사용을 해봤고요. 이제는 전신 마사지에 사용하는 뭐라 그랬죠?
이게 플랫.
플랫. 이건 플랫 어디 해볼래요?
아니, 사장이 네가 해야지.
아니, 어디 해볼래요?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사장 엎드리고.
저는 아니, 안 엎드릴 건데요.
오케이.
발바닥.
키고 10부터.
10이요?
10. 여러분 10.
괜찮은데?
여기 10은 괜찮다니까? 10은 괜찮아.
아, 괜찮아. 아, 괜찮아.
오케이.
발바닥은 <laughs> 고문기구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예, 포크, 더블 포크.
이게 포크, 더블 포크.
더블 포크는 팔뚝.
8두 여기.
팔뚝 해볼게요.
2두, 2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여긴 전환이.
아, 오케이. 여기 2두.
2두는 3두.
아, 여기 2두, 3두. 전환.
그렇죠. 어디다 해보실 거라고요?
3두.
3두?
오케이.
진짜. 아, 시원하게. <laughs> 시원하세요? 아파, 아파.
와.
잘 버티시네요. 마지막은 이게 뭐라고요?
이게 뭐냐면 spiral.
Spiral. Spiral은 누가 봐도
여성분이 하는 거죠, 이거는.
여성분이 하는 거죠, 이거는. 스파이.
이게 여성분한테 되게 좋대요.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을 데리고 왔어.
아, 안 돼요.
안 돼?
형 해야죠.
아, 그래?
아, 안 돼요. 안 돼요? 형 해야죠.
일어나 빨리 옆구리. 아, 이거 살 빼는데도 다이어트에도 좋아. 가자 가자.
들어와!
<laughs> 옆구리 운동 되는 거야. 네, 앞에서는 저희가 조금 재밌게 유쾌하기 위해서 조금 장난을 많이 쳤는데요. 이제 조금 진지하게 정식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본체. 지난번에 리뷰했던 머슬테크 마사지건보다 무게가 가벼워요. 머슬테크는 조금 하관이 조금 컸는데 이거는 하관이 작기 때문에 조금 가볍다. 근데 아직은 손잡이가 두껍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나 아구 힘이 약하신 어르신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살짝 아쉬움이 있을 것 같다. 똑같아요. 마사지건들이 다 손잡이가 두껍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용을 하실 때 이렇게 불빛으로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 주시는 거, 그리고 터치패드로 작동과 정지를 조금 쉽게 구별을 했다는 점에서 코카콜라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헤드
여기까지고 이제 이 헤드 이게 뭐였죠?
round ball
아, round ball. 이제 round ball은 솔직히 나는 so so.
쏘쏘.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았다. So so 이 정도고.
오케이. 네, 마이크로 스킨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제일 좋았던 건 이거 더블 포크.
더블 포크. 네, 역시.
이제 뭐 2두나 우리 3두 아킬레스건 이렇게 갈라져 있는 근육 있잖아요.
오, 갈라져.
그런 갈라져 있는 근육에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렇지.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게 갈라진 근육이었어.
그래, 이게 저는 뭐 이렇게 복근이라던가 뭐 가슴, 예.
갈라진 거 어디 있어요? 어,
이게 총알, 그게 나의 총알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여기 바디 픽셀 머슬건에서는 이게
아니라니까. Spiral. 아, 오케이. 총알 닮았어. Spider. Spider.
스페이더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
야.
솔직히 좀 아파 나는.
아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파. 이제 1일 정도 하면 괜찮을 것 같아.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진짜 괜찮았던 게 이게 플랫.
아, 플랫 좋지.
이게 뭐 다 할 수 있더라고. 전신 근육에.
전신 근육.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는 막 운동하고 이제 근육 뭉치고 이런 데 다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게 강도를 세게 해도 괜찮고 약하게 해도 괜찮아 이게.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저 칠성사단은 이거 두 개.
코카콜라는 이거 두 개.
이거까지.
이렇게 세 개. 세 개가 <laughs> 미안해, round ball. Round ball 가.
라운드볼은 뭐 별로 잘 so so.
이렇게, 예, 이거 세 개가 저희가 추천드리는 헤드입니다. 예, 코카콜라 만물상 협찬받은 물품인 바디픽셀 머슬건에 대한 간단한 리뷰, 간단 리뷰 마무리했습니다. 어땠어요?
아, 나는 이게 이왕 해드리는 거 12만 얼마?
9,000원짜리.
12만 9천원짜리 이렇게 가방이랑 다 해가지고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너무 아쉬웠어.
아, 그죠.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다면 바디픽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코카콜라 만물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문 닫을게요.
안녕.
안녕.